예, 아저씨가 이 농장의 주인입니다. 이만 오천 에이커, 한국의 평수로 삼천육십만 평의 농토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굉장히 검소하고요. 이분도 직접 일을 하는 분입니다. 감자 창고의 보존 방법은 예, 관을 이렇게 길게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감자를 쌓아요. 그리고 이 감자가 공기 순환에 의해서 썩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구멍이 계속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력한 팬으로 공기를 계속 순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 감자가 어, 내년까지 보존이 되는 그러한 방식을 택하는 거죠. 이곳에 감자가 계속 들어가는데요. 감자를 하나 제가 임의, 임의적으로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감자가 내 손의 크기에 비해서 어, 이만한 거죠. 이게 그 유명한 아이다호 감자. 저거 뭐 스테이크용으로도 사용하겠고 또 뭐 감자칩을 만드는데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자를 쌓는 방법은 저 꼭대기에 서 있는 사람의 리모트 컨트롤로 이 컨베이어 벨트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그 감자를 쌓아 올리는 거예요.
곡물을 수송하는 트럭들은 이렇게 덤프 트럭처럼 올리는 것이 아니고 예, 바닥에 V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로 밀어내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감자는 상품성은 없는 씨감자용으로 쓰는 작은 그 감자들만 이쪽으로 선별돼서 나옵니다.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 트럭이 감자를 싣고 오면 그것을 선별을 해서 상품성이 있는 것은 저편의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이 창고로 만톤이 들어가는 것이고, 여기는 씨감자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것만 별도로 선별이 돼서 여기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는 어, 별도로 실어서 다른 창고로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주인 아저씨를 좀 전에 만났는데, 이 주인의 농경지가 한국의 옛날 평수로 삼천육십만 평입니다. 대략 해서 여의도의 삼십 배가 넘는, 그리고 뉴욕의 맨하탄으로 비교를 하면 맨하탄 크기의 약 오분의 삼 정도가 되는, 또 서울시로 비교하면 서울시 면적의 육분의 일 정도가 되는 이만 오천 에이커의 영토에서 밀농사, 감자농사, 옥수수농사 그러한 것을 짓는 분이에요. 여기에 농장의 규모로 보면 이러한 컨베이어 시스템이 한 다섯 개에서 한 일곱 개 정도가 될 거예요. 이제 밭이 있는 곳 가까운 곳에 이 창고를 짓습니다. 왜냐하면 운반하는 그 효율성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 주인 아저씨의 그 말씀을 들으니까 이분이 한국에 네 번을 방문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nutrition, 그 식물 영양제, 어, 미생물 영양제 아마 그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것을 어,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또 별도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국을 방문을 해서 어, 굉장히 친근감 있게 대합니다. 어, 감자를 선별하면서 이쪽으로 별도로 나옵니다. 이것은 전부 쓰레기예요. 이것은 어, 쓰레기로 버려서 뭐 감자밭에 거름으로 주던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뭐 소도 주지 않는 그러한 상품 가치가 전혀 없는 감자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뭐 굵은 것도 나오기도 하고 작은 것도 나오지만 그 감자 농사를 짓는데 어, 약 십분의 일 정도는 아마 거의 이렇게 나온다고 제가 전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는 그 상품 가치가 전혀 없는 쓰레기로 버려지는 그러한 감자가 생산이 되는 거예요. 콤바인을 트레일러에 싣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